샬롬. 6월 둘째 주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지난주에 배일임 사모님의 인도로 송영화 성도님이 새가족으로 등록하셨습니다. 교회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 영접 모임이 6월 29일 토요일 오후 4시에 카페에서 있습니다. 새가족을 비롯하여 정교인들은 한 번씩 들으셔야 하며 안내데스크에 준비된 신청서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중고등부 VIP 초청잔치가 있습니다. 10시 45분에 교회에서 누랑리로 출발합니다. 중고등부의 부흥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당 옥상 방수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로고 바뀌기 전 예배상 나눔을 합니다. 선착순 9명이며 원하시는 분은 이근희 사무간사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14일부터 16일까지 이정상 권사, 박성종, 손정희 집사님께서 판교 꿈꾸는 교회에서 열리는 평신도 세미나에 참석합니다. 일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간 기도의 집 세움을 위한 기도는 67분의 성도들이 90시간 기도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며 계속해서 기도팀별로 댓글 기도와 아멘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외에 나머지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